밀레. 서론. 장 프랑수아 밀레, 진프란사 밀리트, 1814에서 1875는 19세기 프랑스를 대표하는 사실주의 화가로 농민의 삶과 대지의 풍경을 깊은 경외와 서정으로 담아낸 예술가이다. 그는 화려한 살롱 문화가 지배하던 파리 화단에서 일상적인 농촌의 노동과 자연을 그림의 중심 주제로 끌어올렸으며, 이로써 근대 미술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밀레의 작품은 단순한 농촌 풍속화를 넘어 인간 노동의 숭고함과 대지에 뿌리내린 삶의 본질적 가치를 탐구하는 철학적 깊이를 지니고 있다. 본 보고서에서는 밀레의 생애를 시기별로 살펴보고 대표 작품들을 분석하며 그의 예술이 후대에 미친 영향을 종합적으로 고찰하고자 한다. 특히 밀레가 농민 화가로 불리게 된 배경과 그의 작품에 내재된 사회적 메시지, 그리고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에 미친 예술사적 의의를 중점적으로 다루고자 한다. 제1장 밀레의 생애. 1. 유년기와 성장 배경. 1814에서 1837. 밀레는 1814년 10월 4일 프랑스 노르망디 지방의 그레비라그, 그렇지, 그리비레이그, 라는 작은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다. 그의 가족은 여러 세대에 걸쳐 농사를 지어온 소농 가정이었으며 어린 시절부터 밭일을 도우며 자연과 농촌 생활을 체험적으로 익혔다. 이 경험은 훗날 그의 작품 세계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가 되었다. 밀레의 예술적 재능은 일찍부터 두각을 나타냈다. 아버지와 할머니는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교육을 지원했으며 1833년 셰르부르, 셰어보어그의 화가 보나미 랑글루아, 본 아미 랭로이스에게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다. 이후 셰르부르 시의회로부터 장학금을 받아 1837년 파리로 향하게 된다. 농촌 출신의 젊은 화가가 예술의 도시 파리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었다. 2. 파리 시절과 초기 화업 1837에서 1849. 파리에 도착한 밀레는 에콜 데 보자르, 이칼 더 보즈아어츠에 입학하여 당대 최고의 역사화가 폴 들라로슈, 폴 덜라로시의 문하에서 수학했다. 초기에는 초상화와 신화적 주제의 그림을 주로 그렸으며 18세기 로코코 화가들, 특히 프라고나르, 프레거나어와 부셰, 부세이의 영향을 받은 관능적인 누드화도 제작했다. 이 시기의 작품들은 후기의 농민화와는 상당히 다른 성격을 보인다.
그러나 파리에서의 삶은 녹록하지 않았다. 경제적 궁핍에 시달렸고 1844년 첫 번째 아내 폴린 오노, 폴린 오노, 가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는 비극을 겪었다. 이후 카트린 르메르, 캐서린 러메어와 재혼하여 9명의 자녀를 두었다. 1848년 살롱전에 출품한 키지라는 사람, 엘리 베너, 이 호평을 받으면서 비로소 농민의 삶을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했다. 이 작품은 밀레 화업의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3. 바르비종 시대 1849에서 1875. 1849년 밀레는 파리의 콜레라 유행을 계기로 가족과 함께 파리 남동쪽의 바르비종, 바어비잔으로 이주했다. 퐁텐블로 숲 가장자리에 위치한 이 조용한 마을에서 밀레는 생애 마지막까지 26년간 머물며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완성했다. 바르비종에서 그는 테오도르 루소, 시어도어 루소, 샤를 자크, 차얼즈 작 등 자연주의 풍경화가들과 교류하며 이른바 바르비종파, 바어비잔 스쿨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았다. 바르비종에서의 삶은 단순하고 소박했다. 밀레는 매일 이른 아침 들판으로 나가 농부들의 노동을 관찰하고 오후에는 아틀리에에서 작업했다. 이 시기에 씨 뿌리는 사람, 엘리 시머, 1850, 이삭 줍는 여인들, 더 글레이니어시즈, 1857, 만종, 엘렌 절러스, 1857에서 1859 등 그의 대표작들이 탄생했다. 밀레는 1875년 1월 20일 바르비종에서 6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제2장 밀레의 작품 세계. 1. 2. 농민화의 확립. 씨 뿌리는 사람, 1850. 씨 뿌리는 사람은 밀레가 바르비종에 정착한 직후 완성한 작품으로 농민을 기념비적 존재로 격상시킨 첫 번째 대작이다. 넓은 들판을 성큼성큼 걸으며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역동적인 모습은 전통적으로 영웅이나 신화적 인물에게만 부여되던 당당한 구도와 스케일로 표현되었다. 이 작품은 발표 당시 보수적인 비평가들로부터 농민의 미화라는 비판과 함께 혁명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정치적 해석을 받기도 했다. 색채면에서 밀레는 흑빛 톤의 갈색, 황토색, 녹색을 주로 사용하여 대지와 인간의 유기적 연결을 시각화했다. 어두운 배경과 대비되는 농부의 실루엣은 마치 대지 위에 우뚝 선 기념비처럼 보이며 이러한 구성은 이후 밀레 농민화의 전형적인 양식이 되었다. 2. 노동의 숭고함, 이삭 줍는 여인들, 1857.
밀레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인 이삭 줍는 여인들은 추수가 끝난 밭에서 떨어진 이삭을 줍는 세 명의 농부 여인을 묘사하고 있다. 이삭 줍기는 당시 프랑스 농촌에서 가장 가난한 계층에게 허용된 관습으로 이 행위 자체가 사회적 계급과 빈곤의 상징이었다. 밀레는 이 여인들을 화면 전면에 크게 배치하고 멀리 배경에는 풍성한 수확물과 감독관의 모습을 작게 그려 넣음으로써 빈부의 대비를 은유적으로 드러냈다. 세 여인의 자세는 각각 허리를 굽히고 이삭을 잡고 몸을 일으키는 연속 동작을 보여주며 마치 고전적 프리즈, 조각처럼 리듬감 있는 구성을 이룬다. 이 작품은 1857년 살롱전에 출품되었을 때 부르주아 관객들에게 불편함을 주었는데, 그것은 밀레가 농촌 빈곤의 현실을 미화 없이 직시하면서도 그 안에서 인간 존엄의 아름다움을 발견해냈기 때문이다. 3. 경건한 일상. 만종. 1857에서 1859. 만종, 엘렌절러스 은 밀레의 작품 중 가장 널리 알려진 걸작이다. 해질녘의 들판에서 감자 수확을 하던 부부가 멀리서 들려오는 교회 종소리에 맞추어 기도를 올리는 장면을 담고 있다. 수평선 위로 지는 석양의 따뜻한 빛, 고요히 고개를 숙인 두 인물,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평원이 어우러져 깊은 명상적 분위기를 자아낸다. 이 작품은 단순한 종교적 장면이 아니라 노동과 기도가 하나로 합쳐진 농민 삶의 총체적 모습을 보여준다. 밀레 자신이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들판에서 만종 기도를 드리던 기억을 바탕으로 그렸다고 전해진다. 만종은 밀레 사후 프랑스와 미국 사이에서 소유권 분쟁이 벌어질 정도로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으며 현재 파리 오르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 살바도르 달리가 이 작품에 깊이 매료되어 여러 차례 재해석한 것으로도 유명하다. 4. 후기 작품과 풍경화. 1860년대 이후 밀레는 농민 인물화에서 점차 풍경화로 관심을 확장했다. 봄, 엘리 프린템프스, 1868에서 1873, 겨울, 까마귀가 있는 평원, 별이 빛나는 밤, 누트 이토일리 등은 바르비종 주변의 사계절 풍경을 서정적으로 포착한 작품들이다. 특히 봄은 무지개가 걸린 들판을 통해 자연의 순환과 생명의 약속을 표현한 걸작으로 후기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이 시기의 작품들은 빛과 대기의 변화에 대한 민감한 관찰을 보여주며 특히 황혼과 새벽의 미묘한 광선 효과를 파스텔화와 유화로 표현했다. 밀레의 풍경화는 단순한 자연 묘사를 넘어 계절의 순환 속에서 반복되는 농촌 생활의 리듬을 담아내고 있으며 이는 인상주의의 빛과 색채 탐구에 선구적 역할을 했다. 제3장. 밀레 예술의 특징과 미술사적 의의.
1. 주제와 시선. 농민을 역사의 주체로. 밀레 예술의 가장 혁명적인 측면은 그가 농민을 그림의 주인공으로 세웠다는 점이다. 19세기 중반까지 프랑스 아카데미 회화에서 가장 격이 높은 장르는 역사화였으며 농촌 풍속은 하위 장르로 취급되었다. 밀레는 이러한 장르 위계를 의식적으로 전복하여 농부에게 역사화의 영웅에게나 부여되던 기념비적 스케일과 존엄한 자세를 부여했다. 이것은 단순한 양식적 선택이 아니라 누가 그림의 주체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었다. 밀레는 농민을 이상화하거나 감상적으로 미화하지 않았다. 그렇다고 비참함을 강조하지도 않았다. 그는 농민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그러나 존경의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굽은 허리와 거친 손, 흙먼지 속의 노동은 결코 아름답지 않지만 그 안에는 인간 존재의 본원적 진실이 담겨 있다. 이러한 태도는 쿠르베, 고스타브 코어베이의 사실주의와는 또 다른 결을 가진 밀레만의 서정적 사실주의라 할 수 있다. 이 양식적 특징, 색채, 구도, 빛. 밀레의 화면은 절제된 색채가 특징이다. 화려한 원색 대신 흑빛 갈색, 황토색, 올리브 녹색, 회색 등 대지의 색을 주로 사용하여 농촌의 소박한 분위기를 전달했다. 구도에 있어서는 수평선을 강조하여 대지의 광활함과 인간의 겸손한 위치를 동시에 보여주었으며 인물을 화면 전면에 크게 배치하는 기념비적 구성을 즐겨 사용했다. 밀레의 빛은 극적이면서도 자연스럽다. 황혼이나 새벽의 부드러운 역광을 즐겨 사용하여 인물을 실루엣으로 처리함으로써 개별적 초상을 넘어 보편적 인간상으로 승화시켰다. 이러한 빛의 사용은 렘브란트의 명암법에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평가되며 동시에 인상주의 화가들의 야외 광선 연구에 선구적 역할을 했다. 3. 동시대의 평가와 논쟁. 밀레의 작품은 발표 당시부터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보수적인 비평가들은 그의 농민화가 하층 계급을 미화하여 사회 질서를 위협한다고 비판했으며 특히 1848년 2월 혁명 이후의 정치적 긴장 속에서 그의 그림은 사회주의적 선동으로 해석되기도 했다. 반면 테오필 꼬티에, 시어필 꼬시와 같은 진보적 비평가는 밀레의 작품에서 진실된 인간 감정의 표현을 높이 평가했다. 밀레 자신은 정치적 의도를 부인하며 자신이 그리는 것은 직접 보고 느낀 것이라고 반복해서 강조했다. 그러나 그의 작품이 농촌 빈곤의 현실을 거대한 캔버스 위에 정면으로 제시한 것 자체가 이미 정치적 행위였다고 할 수 있다. 밀레는 의도와 무관하게 미술과 사회의 관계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 화가였다.
제4장. 밀레의 영향과 유산. 밀레의 예술은 동시대와 후대의 수많은 화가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다. 가장 잘 알려진 사례는 빈센트 반 고흐, 빈선트 밴 고이다. 반 고흐는 밀레를 아버지 밀레, Father Millet, 라 부르며 깊이 존경했고, 씨 뿌리는 사람을 비롯한 밀레의 여러 작품을 자신만의 색채로 반복해서 모사했다. 반 고흐가 농민과 노동자를 주제로 삼은 것은 밀레의 직접적인 영향이었다. 클로드 모네, 클로드 모네이와 카미유 피사로, 커밀 퍼사로 등 인상주의 화가들도 밀레의 야외 풍경화에서 영감을 받았다. 밀레가 보여준 자연광 아래의 풍경 관찰과 계절의 변화에 대한 민감한 포착은 인상주의의 핵심 원리와 맥을 같이 한다. 또한 밀레의 농민화는 19세기 후반 유럽 각국의 민족주의 미술 운동에도 영향을 미쳐 독일의 막스 리버만, 맥스 리버먼, 이탈리아의 조반니 세간티니, 지오바니 시건티니 등이 자국의 농촌 생활을 주제로 한 작품을 제작하는 데 선례가 되었다. 한국에서 밀레의 작품은 특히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다. 만종과 이삭 줍는 여인들은 미술 교과서의 단골 수록 작품이며 근면과 경건함이라는 밀레 작품의 주제가 한국 사회의 전통적 가치관과 공명하면서 폭넓은 대중적 사랑을 받아왔다. 밀레의 작품은 서양 미술에 대한 한국인의 인식과 감수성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된다. 결론. 장 프랑수아 밀레는 농촌의 일상적 삶을 예술의 가장 높은 경지로 끌어올린 화가이다. 그는 화려한 궁정과 신화의 세계가 아닌 흙과 땀의 세계에서 인간 존재의 숭고함을 발견했다. 밀레의 붓 아래에서 씨를 뿌리고 이삭을 줍고 기도를 올리는 농민들은 단순한 풍속의 기록이 아니라 대지에 뿌리내린 인간 삶의 보편적 초상으로 승화되었다. 밀레의 예술은 사실주의 회화의 발전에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의 탄생에 선구적 역할을 했다. 그의 작품이 보여주는 노동의 존엄성, 자연에 대한 경애, 그리고 소박한 삶의 아름다움이라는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깊은 울림을 준다. 산업화와 도시화가 가속화되는 현대 사회에서 밀레의 그림은 우리에게 잊혀가는 대지와의 유대, 그리고 노동의 본원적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소중한 예술적 유산으로 남아있다.